네, 역시 아까도 잠깐 말씀 주셨지만 의장님에 대한 여러 가지 이미지 중에 하나가 이제 그 크리스찬이라는 이미지가 상당히 강한데 기독교는 어떻게 받아들이셨습니까?
네. 아, 그 재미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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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화가 있는데요. 저희 아버님하고 저하고는 완전히 빈몸뚱이만 나왔어요.
예.
왜냐하면 이제 팔이공 부대라는 부대가 어, 남북을 다니면서 특수정보 활동을 하던 그런 부대가 남쪽에서 운영하는 부대가 있었어요. 그런 부대들이 우리 집이 지금도 교동에 가면 우리 집이 보여요.
어, 강화도 교동에서요.
우리 살던 집이. 예.
어,
그러니까 바로 제일, 그러니까 어, 수시로 드나들고 오니까 야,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나중에 보내주고 그러면 되는데 그 팔이공 부대에 우리 오춘 당숙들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예. 음, 음, 어,
그러니까 그 뭐 가야 집, 집만 되지. 예, 저, 그, 또, 저, 할아버지가 비즈니스를 하니까 인천에 아는 사람도 좀 있고 그러니까 그냥 가라.
음,
그리고 진짜 아무것도 안 갖고 나오, 나왔죠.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한 달이면 끝날 줄 알았던 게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가니까 수원으로 이제 왔는데 빈몸뚱이죠. 그럼 동장으로 일하는데 집, 집을 어떨까, 세들어 사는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세 집 중에 제일 싼 집이 음. 교회하고 붙은 집.
어,
그 집이 제일 쌌어요. 왜냐하면 그때 교회는 새벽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나라 교회가 새벽 예배가 유명하거든요. 새벽에 다섯 시에 예배를 드리는데 종을 아흔, 마흔아홉 번을 칩니다. 이 땡그랑 땡 이거 하는 거. 이거 온 동네 사람을 깨우는 거죠.
아직,
근데 지금 같으면 큰일 날 텐데 그때는 뭐 그 소음 규제 이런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교회 근처에 가면 저 아침잠 못 잔다고 집값이 떨어져서 제일 싼 데를 다니다 보니까 맨날 나는 교회에 붙은 집에 가서 거기서 교회 다니고, 그러니까 재미있으니까 뭐 무슨 저 성경이나 뭐 예수님이나 뭐 구원이나 이런 거 전혀 모르는 상태로 그냥 교회가 일상생활화 됐어요.
음, 음, 음,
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음, 음, 음,
그, 그러다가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수원중학교 제가 학생회장을 했는데, 어, 지금 극동방송 이사장 하시는 김장한 목사님이 어, 현재 아흔두 살이세요.
음,
근데 이제 그러니까 어, 어, 저보다 십사 년 위시네. 이분이 에, 그 미국에서 목사 자격을 받고 안수를 받고 여기 와서 어, 수원에서 이제 목회 활동을 하려니까 그 당시에 목사들은 다 오십 넘고 근엄한 분들이 그 아버지보다 목사가 더 무서운 게 일반적인 관념이었어요.
그런데 이 양반은 젊거든, 이십 대에. 그러니까 이게 다른 활동을 해서는 인정을 못 받으니까 지역에서. 교회 활동은 뭐 누가 그 교회를 안, 안 오겠죠. 그래서 젊은이들을 위한 시-, 예, 포교 이쪽에 역점을 두고 Youth for Christ라는 단체를 어, 미국에 있어요. 그게 빌 그레함 목사 그 계열에서 만든 단체인데, 에, Youth for Christ, 예, 기독교 청소년 단체죠. 와이에프씨. 그거를 한국에서 수원중학교 강당에서 제일 먼저 했어요.
아.
그래서 제가 거기 학생회장을 했으니까 가서 이제 첫날 일도 도와드리고 뭐 이렇게 하다가 어, 그 목사님의 그 소위 리더십이 전혀 다른 목사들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수요일 날 집회를 했는데 수요일 날 집회 전에 목사님, 사모님이 미국인이신데 또 애, 저 청년들 함께 와서 직접 물 뿌리고 청소하고 다 하고, 우리가 청소 같이 도와주면 우리 때문에 한, 한 시간 빨리 끝나면, 야, 너희들 때문에 빨리 끝났으니 어, 나도 뭐 답례를 해야지. 야, 그럼 우리 농구나 할까? 그래서 차에서 농구공 갖다 그, 저 김장환 목사님 모든 구기를 잘하셔. 음. 그럼 같이 농구하고. 음. 근데 저녁에 그 목사님하고 같이 농구한다는 게 상상도 못하던 일이었는데 우리 아버지보다 더 무서웠으니까. 그런데 저녁에는 또, 어, 이렇게 아주 열정적으로 설교를 잘 하시고 그러니까 어, 거기에 아마 이, 저 빠져들어서 인격적으로 어, 그 예수를 제가 만나고 기독교에 감화가 된 거는 제 중학교 삼 학년 때.
음.
그래갖고 제가 와이에프씨 초대 회, 중등부 회장을 했어요.
어.
어, 그래갖고 당시 경기여고하고 경기여고하고 수원중학교하고 그 성경 퀴즈대에 저, 그 어느, 어느 기독교 방송에서 하는데 제가 대표로 나가서 그것도 해서 경, 경교 여중이지 경교여중한테 이기고 그 기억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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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제 크리스찬의 그 길을 접어드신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김장환 목사님하고 저하고는 제가 중삼 때부터 지금까지니까
음. 그 김장환 목사님이 학교 중심으로 이렇게 선교 활동하신 역사가 그렇게 오래됐군요. 계속 그런 활동을 하신 거 보면.
오래됐죠. 어, 예.
음.